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바바라 베르크한의 책 나는 상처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 시간이고요. 누군가의 비판에 상처받지 않는 방법입니다. 읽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상황이 점점 나빠지고 있어 처럼 부정적이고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말을 현실적인 의견이라고 여긴다. 그러다 보니 공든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은 종종 상당히 진지한 사람으로 받아들여진다. 방해꾼에 불과한데도 그들의 이야기는 처음 들으면 꽤나 그럴듯하게 들린다. 언젠가 직업과 관련한 연수를 받던 중에 함께 참여한 사람들과 점심 식사를 한 적이 있다. 모두 그때까지는 개인적으로 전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었다. 식사 중에 한 젊은이가 자신은 막 심리학 공부를 마쳤으며 이제 커뮤니케이션 상담가로 일할 생각이라고 소개했다. 몇 가지 다른 교육을 더 받은 뒤 1, 2년 뒤부터는 독립해서 프리랜서로 일하고 싶다고 했다. 그 말을 듣고 나 역시 커뮤니케이션 상담가라고 소개하려던 순간 테이블 끝에 앉은 남성이 먼저 입을 열었다. 커뮤니케이션 상담가가 되고 싶다고요? 난 정말 말리고 싶어요. 요즘 커뮤니케이션 상담가는 바닷가의 모래처럼 세고 셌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가만히 있었다. 심리학을 전공했다는 청년도 가만히 있었다. 알고 보니 묵직한 음성의 남자 본인도 커뮤니케이션 상담가인 것으로 드러났다. 그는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너무 많아지고 있다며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점점 작아지고 있다고 불평했다. 미래가 없다고 봐요. 지금 이 시장에 뛰어들면 먹고 살기가 힘들 거라는 점을 직시해야 할 거예요. 그러자 젊은 심리학자는 이해하겠다는 듯 고개를 끄덕거렸고, 그렇게 젊은 심리학자의 꿈은 한순간에 바닥으로 나뒹굴고 말았다. 그 청년은 계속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로 접시만 우두커니 쳐다보며 음식을 깨작였다. 나 역시 아무 말 없이 음식을 먹었다. 내 꿈 역시 흔들렸다. 커뮤니케이션 상담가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다고? 그 말은 어떻게 보면 맞았다. 결국 이 테이블에도 벌써 커뮤니케이션 상담가 2명, 지망생 1명이 앉아있지 않은가. 그렇다면 나도 이제부터 슬슬 다른 일을 준비해야 할까? 그런데 지금까지는 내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었을까? 어떻게 매년 경비를 충당할 수 있었을까? 모든 게 순전히 우연이었을까? 경제적 이성에 반하여 수년 전부터 해마다 내게 운이 따라 주었던 것일까? 나는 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려 보았다. 아니, 그러고 보니 나는 돈을 벌었잖아. 그리고 앞으로는 어떨까?
나는 나의 스케줄 달력을 떠올려 보았다. 세미나와 강연 일정이 빼곡하게 잡힌 달력이 머릿속에 그려졌다. 어떻게 된 걸까? 그랬다. 우리는 공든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과 마주하고 있었다. 때가 얼마나 안 좋은지를 경고하는 그의 목소리에 한순간 나마저 넘어갔고 커뮤니케이션 상담가를 꿈꾸는 청년은 완전히 의기소침해졌던 것이다. 이런 인상적인 설득력에 감탄할 수밖에. 물론 그가 나쁜 의도로 탑을 무너뜨린 것은 아니다. 최근 힘든 시기를 보내다 보니 솔직하게 자기의 의견을 표명한 것뿐이었으리라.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은 대부분 속으로 깊이 체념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커다란 실수를 경고하려는 사람들이다. 하지만 그러다 보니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조언을 해주거나 대안을 제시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계획과 아이디어를 숲으로 만들어버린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일단 상대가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임을 인식하고 나면 대처하기가 쉽다. 앞서의 경우 나는 다시금 내 일이 나쁘지 않다고 마음속으로 정리를 한 뒤 실망해서 앉아있는 젊은 심리학자 쪽으로 몸을 돌리고는 침착한 태도로 이렇게 말했다. 나는 좀 다르게 봐요. 커뮤니케이션 상담가가 꽤 유망한 직종이라고 생각해요. 2살짜리 조카가 알고 있듯 탑을 다시 쌓는 것은 내 특기가 아닌가. 나는 그 청년에게 내가 직업적으로 걸어온 과정들을 이야기해주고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 어떻게 일거리들을 따낼 수 있었는지도 이야기해 주었다. 처음에는 나도 굉장히 걱정이 많았지만 일이 끊어진 적은 결코 없었다고 말했다. 그러자 탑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도 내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젊은 심리학자도 내 말을 귀 기울여 듣더니 서서히 얼굴빛이 밝아졌다. 우리는 점심을 먹은 뒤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는 내가 커뮤니케이션 상담가로 일하면서 얻게 된 깨달음과 노하우를 전달해 주었다. 처음에 이 일을 시작했을 때 나도 여러 사람들에게서 호의 어린 도움을 받았고 나도 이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어서 기뻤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여행을 하고 함께 생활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의 계획과 아이디어는 당신을 뒷받침해주고 격려해준 사람들에게 상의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이다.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그 누구도 당신을 힘 빠지게 만들거나 길을 꺾을 수 없다. 그리고 원한다면 적절한 곳에서 반드시 당신에게 유용한 도움이 올 것이다.
책에서는 비판에 자신 있게 대처하는 방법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소개해드리고 마칠게요. 1. 적극적으로 다가가 건설적인 비판을 부탁하라. 할 수 있다면 의도적으로 자신을 비판해줄 사람을 찾자. 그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 비판해줄 것을 요청하자. 2. 두루뭉술하게 넘어가지 마라. 돌려서 말하거나 애매하게 변죽만 올리는 경우 곧장 되물어 사실 확인을 하자. 상대는 할 말을 확실히 하거나 아니면 입을 다물어야 할 것이다. 3. 비판에 어떻게 대처할지 스스로 결정하라. 비판자는 제안만 할 수 있을 뿐이다. 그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당신 자신의 몫이다. 사람들이 하는 말을 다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4. 자신의 실수에 자신감 있게 대처하라. 실수한 것이 있다면 인정을 하고 실수를 최대한 만회하자. 하지만 실수로 인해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안고 살지는 말자. 그렇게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들어간다. 5. 자신의 영토를 방어하라. 누구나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는 타인의 간섭을 원칙적으로 배제하자. 필요한 경우 영토의 경계를 명확하게 설정하자. 6. 탑을 무너뜨리는 사람을 조심하라. 애써 계획했던 일, 아이디어, 행동이 방해꾼으로 인해 숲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조심하자. 진심으로 도와주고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에게만 마음에 품은 계획을 상의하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비판하는 사람들에 대한 대처에 대해 제 생각을 추가해보자면, 처음에 저는 모든 비판을 수용할 만큼 마음이 넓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넓고 아직 많은 사람들을 경험해보지 못했을 뿐이었다는 것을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겪으면서 나름 노하우가 쌓였는데 비판을 약으로 쓸지 독으로 쓸지 아니면 버릴지는 대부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약으로 쓰려고 합니다. 제 경험상 보통 독이 되는 경우는 비판에 감정이 실렸다고 느껴질 때 나도 모르게 감정이 동요가 되면서 어떻게 저항할까라는 생각이 꼬리를 물 때더라고요. 이때가 괴로운 순간입니다. 그런데 순간 괴로웠더라도 미래를 그리며 어떻게 대응할까가 먼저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어떤 느낌인지 살펴보다 보면 분함, 억울함, 분노, 걱정, 불안, 외로움, 내 안에 무언가가 건드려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건드려질 만한 무언가가 없었다면 내 마음이 그렇게 동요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비판에 감정적으로 저항하고자 하는 마음이 올라온다면 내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의 신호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린 후에 대응해야 할 일이라면 대응하고 받아들일 부분이라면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핵심은 올라오는 감정들을 정면으로 마주한다고 해도 괜찮다는 것을 반복적으로 체험하는 겁니다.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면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에너지가 절약돼서 진짜 문제들을 살펴보고 즐거운 일에 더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정에 저항하는 일은 정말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어떤 감정도 괜찮다는 체험이 체득되면 몸의 에너지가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슬픈데 어떻게 괜찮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슬프면 슬퍼도 괜찮다는 것, 화나면 화가 나도 괜찮다는 것, 그것을 체험하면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도 하나둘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어떤 행동이 정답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규범, 예절이나 양심이 있는 거겠죠. 만약 행동에 정답이 있다면 지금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정답이고 그 정답은 계속 바뀔 수 있을 겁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비판을 하는 사람들도요. 그래서 제가 정리한 오늘의 한 줄 요약은 비판에 쫄지 말자. 기회다. 구독자님들은 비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